안산 그리너스가 천안시티 FC와의 원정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리그 하위권 팀 간 마지막 자존심을 건 치열한 경기가 펼쳐졌지만 끝내 승부를 가리지 못했는데요. 최하위권을 탈출하려는 안산의 다음 상대는 리그 3위를 달리고 있는 강팀인 부천입니다. 임세혁 기자가 전합니다.
천안종합운동장에서 열린 안산과 천안의 경기. 안산은 올해 천안과 가진 두 번의 대결에서 단 한 개의 실점도 허용하지 않으며 1승 1무승부의 우세한 전적을 거뒀기에 이번에도 최소한 지지는 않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천안시티 뭐 결과는 좋았지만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저희가 그런 걸 떠나서 오늘 경기에 계속해서 우리가 조금 안정성을 두면서 조금 뭐랄까 상대를 제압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산은 14위, 천안은 12위로 양팀 모두 하위권에 머물러 있는 상황. 하지만 양팀의 자존심을 건 대결은 치열했습니다. 전후반 통틀어 안산은 8개의 슈팅을, 천안은 7개의 슈팅을 날리며 상대 문전을 잇따라 위협했습니다. 하지만 끝내 골은 터지지 않았습니다. 안산 입장에선 전반 16분 사라이바의 결정적인 슈팅이 골키퍼에 막히는 장면이 특히 아쉬웠습니다. 결국 경기는 0대0 무승부. 홍성요 안산 감독대행은 비록 승리하진 못했지만 천안을 상대로 3경기 연속 무실점을 이어나간 점은 의미가 크다며 실점을 줄이려는 선수들의 의지를 칭찬해주고 싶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목표는 어떻게든 최하위에서 탈출하는 것이라며 남은 경기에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 시즌 3경기만 남은 상황에서 안산은 이번 주말 부천과의 원정 경기를 갖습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